네, G바겐 차량입니다. 외관 튜닝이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죠? 원래 63인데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자, NTG 5.1 high 버전입니다. AUX 코딩은 안되지만 국산 12.3인치 걸어서 BT로 연결, 그리고 별도 스피커로 싱크 밀림 없이 사용이 가능한 국산 12.3인치 시공해 볼게요. 네, G바겐 순정 모니터 탈거 완료. G바겐 NTG 5.1 high 버전 오디오를 탈거했습니다.
이 차의 앰프는 운전석 시트 밑에 있어요. 네, 지금 배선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이 아름답게 조립되고 있습니다. 국산 12.3인치 NTG 5.1 하이 버전 G바겐 차량입니다. 잡소리 날만한 부분들은 흡음 패드로 한 번 더 마무리하고 있어요. 한결같은 시공을 위해서 컨디션 조절, 금주 100일도 도전하고 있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 오디오에서 필요한 전원, 캔 다 연결했습니다. G바겐 5.1 하이 버전 오디오예요. 조립해 볼게요. 깔끔하게 조립되고 있는 G바겐 국산 12.3인치 NTG 5.1 하이 버전입니다. 테스트합니다. 네, 지금 순정 화면과 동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죠. 이렇게 12시 방향으로 조그를 올리고 있으면 네 가지 모드, 이게 3번이고요. 4번, 다시 풀화면. 작동 잘 되네요. M2C 200A 플러스하고 순정 NTG 5.1 하이 버전하고 블루투스 페어링하는 방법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장치 검색, 검색 시작. 얘도 블루투스 켜야겠죠? 설정에서 여기 보면 M2C 200 플러스, 네, 얘 페어링, 예, 순정은 터치 안 되니까요. 네, MB 블루투스 연결됐네요. 얘도 프로파일 연결 중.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됐습니다. 네, 나가서 세팅해 볼게요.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네, 후방 카메라가 넓어지니까 더 잘 보이네요. 네, 테스트합니다. 지금 일부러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잘 따라오네요. 주행하면서 조금 더 체크해 볼게요. 네, G바겐 차량의 작업 끝났어요. 아틀라는 데이터 없이도 사용할 수 있고요. M2C 200A 플러스는 넷플릭스 파일이 M2C installer 안에 들어있어요. 이 박스 누르시면 여기에 M2C installer 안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설치하시면 됩니다. 어플 두 가지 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박스 두 개 누르고 왼쪽에 사용할 어플을 드래그, 오른쪽에 사용할 거를 누르면 사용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쭉 밀면 다시 풀화면이 됩니다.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가 다 연동이 돼요. 순정 화면도 아까 보시면 동시 사용이 가능하죠? 필요한 어플을 설치해서 사용도 되고 인터넷 없이도 아틀란 사용할 수 있고, 지금 여기에 B라고 연결되어 있죠. 순정을 가볼게요. 여기서 미디어 눌러서 옵션, 오디오 장치 200 플러스를 선택했습니다. 네, 연결됐죠? 화면 전환해서 여기서 당연히 스피커 아이콘 꺼야겠죠?
너무 소심한.
네, 이렇게 하면 차량 스피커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대신 싱크 밀립니다. 이 NTG 5.1 하이 버전은요.
10,000원은 좀 소심한가?
그러니까 음악 어플 쓰시기에는 전혀 부담이 없고요. 영상 보실 때는 입모양 나오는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그냥 안에 내장 스피커 깨워서, 지금은 AUX죠? 이렇게 하면 껐어요. 예를 들어서
사법 처리 때문에 그것을 만들어라.
예, 입모양이 안 맞죠?
오늘 아침
이럴 때는 얘를 깨우는 거죠.
그거예요. 민주당이 다양한 정치 개혁안이나 정치 이슈를 가지고 검토를 해야지.
별도 스피커는 입모양이 맞아요. 그렇죠?
사법 리스크 이거.
이렇게 해서 사용이 가능한 M2C200A 플러스 국산 12.3인치 벤츠 NTG 5.1 하이 버전 전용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본체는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잘 끝났습니다. 이 차는 전체 외관도 약간 튜닝이 되어 있는데 페리 버전으로요. 다음 버전인 거죠. 신형으로 개조 작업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핸들까지도 깔끔하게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지바겐 전용 컵홀더예요. 자, 우리 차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 작업이 잘 마무리 됐어요. 출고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코리아 멀티미디어 공식 지정점 은평구 핫플레이스. 북한산이 보이고 백련산 아래 기운 좋은 곳 캡틴 홍.